이 영화를 보고 나서 처음 든 생각은 대체 뭐 이딴 영화를 만든 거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해 최악의 영화 후보에 들어갈 정도로 정말로 못 만들었고 재미도 없어요. 히어로 영화로도 코믹 영화로도 그 어느 것의 평균도 되지 못한 쓰레기 영화입니다. 스토리는 너무 진부해서 아래 설명에 글로 남기겠습니다. 내용은 특별할 거 없는 전통 히어로 영화인데 히어로 영화로서 완전 기대 이하입니다. 사실 누가 이 영화에 히어로 영화로서 기대하지는 않았겠지만 너무 수준 이하였어요. 영화는 전통적인 히어로 영화의 공식을 따르고 있습니다. 주인공이 우연찮게 능력을 얻고 훈련을 하고 활약을 하고 갈등이나 고난을 조금 겪다가 극복을 하고 빌런을 물리친다. 아주 평범한 히어로 영화의 전개인데 연출도 안 좋고 액션도 안 좋고 그렇다고 다른 히어로 영화와 차별되는 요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완벽하게 기대 이하입니다. 주인공들의 능력도 이미 흔한 슈퍼파워와 투명 능력인데요. 딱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의 활용만 있고 사용하는 장비 같은 게 특별하거나 볼거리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영화의 대표적으로 내세울 만한 볼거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히어로 영화니까 어느 정도 액션이 나오긴 하죠. 근데 액션이 굉장히 안 좋아요. 와이어 액션도 티가 많이 나고 액션의 분량이 많거나 퀄리티가 좋은 것도 아니고요. 배우가 액션 배우가 아니다 보니 피지컬 부족을 카메라 전환과 빠른 편집으로 가리는 느낌이 좀 큽니다. 씨지도 평균에서 조금 모자란 정도였습니다. 그냥 이 영화 자체에 볼만한 씨지가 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액션 영화 중 장점으로 뽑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냥 기대하지 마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우리가 이 영화에 기대하던 코믹 부분이 너무 재미없기 때문에 영화가 지루합니다. 코믹 영화인데 지루해요. 우리가 정말 재밌게 봤던 스파이의 멜라니 맥카시를 이렇게 못 살릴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영화를 보고 나서 무슨 장면이 재밌었냐고 물어보면 답을 못하겠어요. 정말 재미없어요. 기억에 남는 장면도 없어요. 살짝 피식하는 게 전부예요. 그게 이 영화에서 제일 웃겼던 부분입니다. 영화의 개그 포인트가 캐릭터들이 말하다 횡설수설하거나 이상한 잡소리를 하거나 주인공들의 티격태격으로 짜여있는데 진짜 재미없습니다. 이건 대체 무슨 개그 감성인지 모르겠는데 정말 재미없어요. 이러면 끝난 거죠. 웃음 포인트가 없는 코믹 영화라니 끔찍하네요. 스파이에서 느꼈던 재미의 반에 반에 반도 안 됩니다. 스파이랑 비교하기가 미안할 정도예요. 그냥 코믹 영화로서 실격이에요. 스파이에서 그렇게 코믹 연기를 재밌게 하던 멜라니 맥카시를 어떻게 이렇게 망쳐놓을 수가 있지? 생각밖에 안 듭니다. 정말이지 배우가 너무 아깝네요. 등장하는 캐릭터들은 실망할 것도 없는 십 년 전쯤부터 본 듯한 진부한 캐릭터들 뿐이라 언급하기도 아까울 정도입니다. 액션, 코믹, 스토리, 연출 이 중 그 무엇 하나 평균을 하는 게 없습니다. 이 영화를 굳이 보겠다면 인생이 너무나도 재미없을 때 보세요. 우리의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이 이것보단 재밌겠다라고 충분히 느끼실 수 있고 이걸 보는 백 분 동안 나는 뭘 해도 이것보다는 재밌었겠다 생각이 드실 겁니다. 영화를 보는데 시간이 가고 있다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절대 보지 마세요. 시간 낭비입니다. 저는 일 점 주겠습니다.